아니 아직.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비고를 하겠습니다. 좀비고가 재밌는 게임이죠. 뭐 재밌거나 말거나. 좀비 중에서 새로 나온 좀비가 사이버가 탱크 좀비인가봐요. 막 팔 옆에 막 이상한 거, 막 사이버처럼 로봇팔 이런 거 달고 나오거든요. <coughs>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뭐 들어갈까? 헐, 1렙 이상은 또 뭐야? 아니 없는 걸 가지. 들어가겠습니다. 뭐 들어간지 모르겠죠. 이거네? 오, 나 저 파이어 잘해요. 아니 왜 저 나쁜 사람이, 너는 12렙이고 난 3, 저 사람은 18렙인데 나가지도 않네. 은퇴한 사람은 몇 명이고 뻥이에요. 그걸 진짜 하려면 신청해야 돼요. 뭐 이름을 그래서 막 구성을 쳤나봐요. 그 사람은 신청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너네 와 좋겠다. 와 좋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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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감염자는 쪼랩들이나 그 고랩들이 많이 오죠. 쪼랩들이 보통 많이 오고요. 고랩들이 별로 많이 안 와요. 고랩이 많이 오면요, 그냥 한 방에 쪼랩들은 죽고 저도 죽겠죠. 아마도 이게 고랩이 사실 콩콩이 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아, 나 뭔 소리래? 여기 없는 애가 있어요. 아셨겠죠? 보시다시피 여기는 숨겨진 게 많습니다. 여기 누구나 아시겠죠?
여기 고랩들은 다 아시겠죠, 분명히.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싱크스로 널 해치워주겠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닌가? 아닌가? 아, 여기. <laughs> 같이 있어. 자주 약올죠. 저 자식. <laughs> 살려줘. 살려줘요, 살려줘요. 여기 좀비 있는 것 같은데. 살려줘요. 코쿵이님, 코쿵이님, 어디 계시나요? 어디 계시나요? 호다! 호다다다다. 호다다. 뭐야지? <laughs> 존킬 할 수 있겠어! 으! 으! 으아! 싱크! 이제 제가 살아남을 거예요. 무섭죠? 못 살아남아요. 우와! <laughs> 조금만 더! 조금만. 아, 땀난다, 땀난다.
5, 4, 3, 2, 1.
오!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었어요, 제 인생 중에서. 어떻게 코쿵이님이 잡히지? 고랩인데. 아, 맞다. 고랩인데 못하는 사람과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레벨 차이가 아니라 레벨이 낮아도 좀비의 진격에서 2에서 잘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예전에 오랩 있었는데 체험맨을 엄청 잘했어요. 근데 좀비고는 보시다시피 진격의 좀비 2랑 진격의 좀비는 막는 거랑 진격의 좀비 2는 그 교정을 해치우는 거고요. 어머. 그 다음 가면전은 그냥 술래잡기 이런 거겠죠. 가면전 술래잡기. 어떡해! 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어떻게 나 잘하는데 어떻게 날 안 잡지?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아니, 코코는 왜 자꾸 잡히냐고. 우와! 우메! 우메! 천지영나 어디에 있어? 돼. 여기 있잖아. 없네. 없네. 아, 아, <laughs> 어떡해. 도티뿌티어브 얻은 사람 캐릭터는 완전 좋은 거예요. 도티님이 제일 유명하죠. 우와, 대박. 대빡빡, 대빡빡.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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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보시다시피 좀비는 부활할 수 있습니다. 어! <laughs> 뭐야, 기습공격. 기습공격이 아니라. 어디 가시나요? 어디 가시나요? 어디 가시나요? 어디 가시나요? 아, 맞다. 왜 이렇게 멀어? 흩어져, 흩어져. 티키티 흩어지는 게 낫지. 어디 있네, 어디 있네. 나의 먹잇감이 되려. 진호님 좀비고? 좀비조? 아니야, 저거 진호님 아니에요. 아, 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좀비고 도티, 좀비고 뿌띠어브 이런 건 알겠지. 그님들은 알겠지만 다른 사람이 좀비고 뭐 하는 건 잘 못 봐서요. 만약에 방송이 나온다면 좋겠죠. 아프리카 TV. 아프리카 BJ가 가장 좋은 거예요. 놀리는 사람들이. 아, 놀리는 사람도 있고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나빠요, 좀. 나 좀비 돼야지. 안 되네. 원래 이럴 때 돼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많이 잡혀 벌써. 나의 최후의 수단. 여기 화살표예요. 이게 화살표예요. 이거. 제가 보고 있는 방향이 이게 화살표예요. 이거. 아, 방금 누가 봤다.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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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아, 몰랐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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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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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 노릴 거 아니야. 아니, 멍청하네요. 여기 아니야. 아니에요, 멍청한 말 취소할게요. 아! Help! Help!
Help! 아! <laughs> 이건 페이크다. 눈싸움을 해보겠습니다. 빠빠. 이거 눈싸움을 설명하자면 이게 쉴드고요. 눈 한 대 맞으면 꺼져요. 그 다음 이거는 이거 상대방을 얼려 막 저렇게 하거나 이 눈을 가져와야 돼요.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아! 우리 눈싸움 커져야 돼. 우리 눈사람, 우리 눈스탱. 아, 뭐야? 어디 갔어? 어딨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처음 봐, 저런 거. 저런 거 처음 봐. 뭐야? 나 그냥 막 가고 있었는데. <laughs> 뭡니까, 이 상황은? 엄지왕자? 디펜스. 아니야, 그냥 갑시다. 전 용사니까요. 후후후. 이 녀석! 이 녀석 따위 내가 이겨버리겠어. 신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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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컷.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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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잘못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씨라는 말도 욕이 될 수가 있어요. 꺼져라는 말은 그 친구가 기분 나쁘면 욕이에요. 무조건 친구가 나쁘면 다 욕은 아니에요, 솔직히. 그건 솔직히 아니죠. 녀석이 아, 맞다. 뭐야, 뭐야, 뭐야. 나 갇혔어? 나 갇혔어? 나 아니구나. 아, 이거 나구나. 내가 저님 저기 있고 내가 좀비고가 재밌는 이유가 있어요. 신나고 친구랑 멀티플레이 할 수 있어요. 뭐 못 지켜야 여긴 감옥 탈출, 감옥 탈출. 정도가 아니라고 안 까는 거야. 야, 같은 팀 저기 있다. 화! 화!
아니, 저 녀석, 저 녀석, 저 녀석, 님, 아, 같은 팀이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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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허, 허, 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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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크리스마스! 아, 진짜 피 이 녀석이 어디서 온 녀석이 어린, 아, 한 녀석, 한 녀석, 한 녀석. 여긴 우리 구역이야. 우리 구역이야. 우리 구역이 어디서 와, 어디서. 야, 너 왜 여기 있어? 야, 너 이리 와, 봐. 어떻게 하죠? 아! 어떡해. 우리 팀 망해가네요. 잠깐만, 토님, 아. 내가 먼저 들어갈 거 했는데. 딴딴딴딴 빠빠. 딴딴 빠빠. 딴딴딴딴딴 빠빠. 빠, 나 어떻게 저걸 맞을 수가 있지? 허허 허 허 허. 뚜뚜뚜뚜뚜뚜뚜뚜. 스타워즈 전쟁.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건 레벨 싸움이 아니라 그냥 대결하거나 이런 게임이에요. 아, 왜 내가 우리 팀으로 했지? 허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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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험. 와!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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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눈사람이 되었다. 눈덩이를 던지. Snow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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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owman. 어, 우리 팀 이겼다. 제발, 제발, 제발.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와. 오, 33. 오. 드디어 저 오늘 뽑겠습니다. 오늘 뽑겠습니다. 과연은, 아, 맞다, 이거 아니구나. 오.